할렐루야. 하나님 말씀 고린도후서 사 장 칠 절입니다. 우리가 이 보배를 질그릇에 가졌으니 이는 심히 큰 것이 심히 큰 능력은 하나님께 있고 우리에게 있지 아니함을 알게 하려 함이니라. 우리, 우리가 이 보배를 우리의 질그릇이에요. 질그릇이라면 흙으로 만들어진 질그릇, 우리 인간의 육체를 얘기하는 것이죠. 이걸 가졌다. 이는 왜 그렇, 그렇냐? 심히 큰 능력은 하나님께 있고 인간에게 질그릇에 있는 게 있지 않다. 그 보배에게 있다. 이렇게 그걸 알게 하기 위해서 기록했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오늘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응답의 제목은 주권적 절대 보배, 보화라는 제목입니다. 기도하고 말씀 받겠습니다. 주님, 은혜 주시고 응답 주셨어요. 귀한 자녀들이 한 주간을 정리하면서 귀한 의미 있는 시간표에 의미 있는 능력을 회복하고 또 영권 있는 삶에 귀중한 축복을 확실하게 붙잡는 응답의 시간표가 되도록 주의 성령과 말씀으로 충만하게 하옵소서. 살아계신 주 왕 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예수는 그리스도. 하나님께서 은혜로 주신 복음은 완성된 응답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전능하시고 언약은 지금도 불가항력적으로 누구의 방해도 어떤 것에 이 도전도 거부합니다. 그리고 불가항력적으로 성취되고 있습니다. 바로왕도 홍해도 그 어떤 광야의 대적도 하나님이 하신 일을 막을 수 없었습니다. 하나님은 그러면서 지금도 이십사 시간 주권적 시간표의 절대성을 따라 응답하고 계십니다. 그러니까 빌립보 사 장 육 절 칠 절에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오직 모든 일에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을 하나님께 아뢰라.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하셨습니다. 여러분, 아무것도 염려할 이유가 없고 어, 오직 모든 일이 그 일에 해당되는 것이며 주를, 진짜 주인을 회복한, 그 주가 회복된 주의 뜻을 구하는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응답의 확신을 가지고 모든 문제에 예수는 그리스도, 모든 문제에게 모든 것을 합력하여 선을 이루실 그 능력을 알고 그 하나님의 절대 불가항력적 능력과 인도와 보호하심에 하나님의 언약을 성취하시고 기도에 응답하시는, 언약을 이루시는 그 하나님의 비밀 앞에 우리가 초대된 것을 감사함으로 어떻게 해라? 하나님께 아뢰라. 아버지에게 아뢰라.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한마디로 우리의 마음과 생각이 예수는 그리스도 그 비밀로 진짜 평안하며 우리를 완전하게 절대적인 축복과 응답 가운데 초대하신 그 시간표가 확실하게 믿어지는, 모든 불신앙의 체질을 꺾고 사탄의 속임수에만 속지 않으면 하나님의 백성들은 완성하게 되어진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인간이 하나님의 형상으로 창조됐다는 이 본질적 축복, 이거 여기에서 모든 해답을 찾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축복의 비밀을 영원히 우리의 축복이 되게 하시는 완전한 완성된 응답이 바로 뭡니까? 바로 그리스도입니다. 우리 주님은 십자가로 그리스도 일을 이루시고 내가 다 이루었다 했습니다. 그 완성을 우리의 삶의 누림과 응답과 축복의 시간표가 되도록 하나님은 우리에게 전승의 열쇠를 주셨어요. 내가 너에게 천국 열쇠를 주노니 네가 땅에서 매면 하늘에서 맬 것이요 땅에서 풀면 하늘에서 풀리리라. 무엇입니까? 내 교회를, 이 반석 위에 내 교회를 세우리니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리라. 인간이 무엇인가? 그리스도가 무엇입니까? 여러분, 교회가 무엇입니까? 이 비밀, 이 비밀을 가지고 우리 인생은 영적 전쟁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왜 자꾸 속느냐? 왜 자꾸 실수하느냐? 인간이 창세기 삼 장, 육 장, 십일 장 아담 이후로 타락한 인간의 체질이 바로 영적 전쟁 중임을 망각하고 자꾸 눈에 보이는 허상을 보고 속고, 그래서 창세기 삼 장, 육 장, 십일 장의 체질로 인하여서 결국은 많이 가져도 성공해도 불안합니다. 그러니까 이름 내고 출세해도 결국은 범죄 집단의 야합처럼 바벨탑을 쌓는, 합력하여서 하나님을 대적하는 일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다시 말씀드립니다. 예수는 그리스도십니다. 복음은 무슨 말이냐? 예수는 그리스도란 말은 인생 모든 문제 해결이란 말입니다. 사망권세, 지옥권세, 저주권세, 우리가 받을 형벌과 지옥의 마귀권세의 모든 것을 꺾으시고 해방시키신 능력의 비밀이 그리스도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복음은 완성된 응답이다. 내가 다 이루었다. 하나님은 전능하시고 언약은 지금도 성취되고 있고 하나님의 뜻은 지금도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기도는 이십사 시간 응답되고 있는 중입니다. 이 놀라운 응답은 누구도 막을 수 없는 불가항력이고 우리는 이 비밀의 증인되도록 부르심을 입었습니다. 그 비밀을 깨달은 요셉과 다니엘, 다윗, 바울, 로마서 십육 장 인물들, 성경에 기록된 히브리서 십일 장에 나타난 믿음의 선배들, 시대마다 나타난 믿음의 챔피언들의 공통 특징이 바로 그것입니다. 언약적 절대 축복. 이 비밀로 확신하고 좌로로는 치우치지 않고 언약을 보고 나는 내게 말씀하신 그대로 되리라고 하나님을 믿노라. 할렐루야. 이 비밀 안에 우뚝 서서 일어나 빛을 발하라. 이는 네 빛이 이르렀고 여호와의 영광이 네 위에 임하였습니다. 할렐루야. 우리 인생 안에 절대 축복인 보화의 그리스도의 비밀과 그의 비전과 목표, 그님 주님이 하실 일들에 대한 절대 계획을 우리 인생에 담으신, 우리 인생을 우리의 질그릇에 보화를 담으신 주님, 그 주권과 시간표, 그 비밀은 절대성이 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여러분이 질그릇이 값진 게 아니고 질그릇에 담긴 보화가 귀중하기 때문에 질그릇을 보호하셔야 되는 하나님의 축복, 이 완전한 축복 속에 우리가 초대됐다는 사실 앞에서 감사하며 오늘도 승리하는, 어떤 불신앙도 꺾는 능력자의 삶이 시작되기를, 증인이 되어주시는 참 능력의 새로운 출발이 되는 증거가 나타나는 능력의 삶이 펼쳐지기를 살아계신 주 그리스도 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존귀하신 주님, 응답의 주님을 찬양합니다. 주님 주신 완벽한 응답이 귀한 자의 삶의 완전한 능력이 되게 하신 걸 믿습니다. 뜻이 하늘에서 이룬까지 땅에서 이루어지는 당연한 응답을 누리도록 보화를 깨닫고 보화의 질그릇에 담긴 보화의 축복을 비밀로 인하여서 오직 보화 되신 그리스도께 영광 돌리며 보화이신 맡긴 사명의 축복을 기쁨으로 감사함으로 감당할 수 있는 능력자들의 삶이 시작되도록 축복하신 것을 믿습니다. 주님 홀로 영광을 받으시옵소서. 주 그리스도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놀라우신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완전하신 사랑하심과 성령 하나님 충만 돌보신 은혜와 은사가 참 복음의 능력으로 쓰임받도록 부름받은 주의 백성들 머리 위에 지금부터 영원까지 항상 함께 계실지어다. 아멘. 할렐루야.